아, 여기는 <clears throat> 얼마 전만 하더라도 쓰레기 재활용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, 그러니까 저기 저 뭐 캔이라던가 뭐 병이라던가 종이라던가 뭐 그런 거 여기 뭐 여기서 갖다가 분류, 분류수거라 그래야 되나? 그, 그런, 그런 게 가능한 곳이었더라는데, 아, 그걸 뭐니, 뭐니, 무슨 이유인지 난 모르는데, 어, 이거 다른 데로 사라, 사라졌어. 그래가지고, 아, 조금 아쉬워. 왜냐, 뭐 라면 봉지라던가 뭐 그런 거 나오면은 여기다 갖다 내가 가끔 뭐 많진 않지만은 저 분류해가지고 여기다가 놔두는데, 응? 그게 없어진 거야. 아, 참나.